오묘함의 비밀, 이런 주제로 우리 잠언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잠언이란 말은요, 격언, 속담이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막연하게 이렇게만 생각하면 어떤 유명한 사람들이 인생 가운데 남겨놓은 어떤 진리, 뭐 그 정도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런데 우리가 배우는 잠언은 하나님께서 기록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남겨주신 엄청난 진리의 말씀이 담겨져 있다는 거예요. 아, 많은 구약의 성경이 신약도 그렇고 잠언의 말씀을 인용할 정도로 이 잠언의 말씀이 정말로 세상 그 어떤 잠언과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의 엄청난 진리를 담겨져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잠언을 묵상해 보면 어, 제가 이제 설교를 준비하면서도 그렇고 한 절 한 절이 그냥 설교예요. 전체적인 말씀에서 제가 이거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뭐 이겁니다. 이것이 아니라 찬이야, 지환이 왔어. 걱정하지 마. 준이야, 지환이가 왔다. 음. <laughs> 지환이가 왔어요. 어서 오세요. 음, 지환아, <laughs> 어서 오세요. 그래서 한 절 한 절이 그냥 우리에게 주는 진리야, 이것이. 따로 뭔가를 할 것이 없어요. 그래서 오늘도 말씀해 보니까 육 절에 오묘한 말을 깨달으래요. 오묘한 말. 이거는 사람의 언어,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단어, 사람의 뜻으로 설명 불가하다는 거예요. 이거는 딱 깨달아져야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의 잠언들과 다릅니다. 세상에서 전해져 내려오는 속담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말씀이 바로 하나님의 잠언인 거예요. 세상의 잠언이 어떤 경험에 의존해서 전해 내려오는 것들이라면 성경의 잠언은 두말 할 것도 없이 이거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세상 사람들이 살면서 경험한, 경험한 것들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성경은 비오묘함을 깨달아라. 이걸 더 이상 어떻게 인간의 언어로 설명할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도 이렇게 새신자가 왔고, 물론 우리 입장에서는 새신자지만 그들은 이미 뭐 권사님이시라고도 하고 집사님이시라고 하니까. 그런데 여러분, 내가 집사냐 권사냐 목사냐 이거 중요한 게 아니더라고요. 얼마만큼 하나님의 진리를 내가 깨닫느냐가 중요하지 직분은 중요하지 않아요. 그렇다고 직분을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 중요한 거는 오늘도 이 오묘한 말을 우리가 깨닫는 만큼, 아까도 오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깨닫는 말씀, 들려지는 말씀만큼 내가 반응은 하는 거예요. 오늘도 내 안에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그 음성만큼 우리는 이번 한 주간 삶을 살아내는 겁니다.
오늘도 이 오묘한 진리의 말씀을 깨달아 한 주간 그 말씀 붙들고 승리하고 수요 예배, 금요 예배가 기다려지고 주일 예배 막 달려 나오고 싶고 얼마나 좋아요. 내리면 버스 정류장이 교회 앞이고, 제가 걸어가 보니까 걸어보니까 기흥역에서 우리 그 성전 걸어오는 시간보다 구성역에서 여기 걸어오는 시간이 훨씬 짧아요. 저는 이 다리를 건너야 되는 것 때문에 멀게 느껴졌는데 훨씬 짧더라고요. 그렇죠, 여러분? 이렇게 긍정적으로 보면 다 긍정적으로 보여지는 거고, 이것도 저것도 뭐든지 다 원망과 불평이면 멀어 보이는 거예요. 근데 오늘 말씀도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오묘함의 비밀 첫 번째입니다. 무엇을 깨달아야 할까요? 지혜를 깨닫는 거예요. 하나님은 잠언을 통해서 우리에게 지혜를 알게 한다. 이 절 말씀해 보니까 첫 번째, 이는 지혜와 지혜입니다. 지혜. 여러분, 지혜라고 하는 원어는 호크마라고 하는데 이거는 기술, 재능, 그리고 분별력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더 쉽게 말하면 어떤 타이밍에 적당한 시기, 아주 시기 적절하게 딱 그 타이밍에 하나님이 뭔가를 나에게 깨닫게 해주시고 어떤 문제를 돌파할 수 있는 그런 기술적인 능력, 이것은 영적인 거죠. 이 땅을 살아가는 것뿐만 아니라 그를 지혜라고 말합니다. 지식은 달라요. 지식은 반복적인 학습을 통해서 습득되어지는 것을 지식이라고. 우리가 책 한 권 읽으면 책에 대한 지식이 남잖아요. 그건 지식이야. 책을 통해서, 공부를 통해서. 지혜는 달라요. 하나님이 그때그때 주시는 지혜, 이건 분별력이야. 영적인 분별력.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평생 신앙생활하면서 이 영적인 지혜, 이 분별력이 필수 조건이야. 누구를 만나든지 어디를 가든지 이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 이거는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지혜하고는 차원이 다르잖아요. 어디 가서 천 원짜리 한 장을 써도, 길 가다가 여러분 우리가 어려운 사람 만나서 내 지갑에서 뭐 천 원짜리 한 장을 그분에게 섬기는 것조차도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잘못하면 이단들에게 돈이 흘러갈 수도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 어느 순간 딱 깨닫게 할 때가 있다니까. 야, 저거 이단이구나. 아, 저거 뭐가 잘못됐다. 저거 사기꾼 같다. 이 순간순간 우리에게 알게 해주시는 것이, 이걸 어찌 사람의 경험으로 공부해서 알 수 있답니까? 사도 바울도 그래서 세상의 지혜를 이야기할 때 헛된 속임수, 철학 이런 이야기를 해줬어요. 제가 신대원을 준비할 때 그래서 신대원 입학시험에 철학 과목이 있었단 말이에요. 철학 과목이. 그래서 목사님들 사이에 논쟁이 많았어. 도대체 우리가 철학을 왜 배워야 되냐? 하나님 나라의 질서를 배우고 말씀을 배우고 목회를 배우려고 신대원을 가는데 왜 철학이란 과목을 입학시험에 포함시켜야 되느냐?
그래서 이거를 한동안 입학시험에서 폐지시킨 적이 있어요. 근데 몇 년 있다가 또 생겼어, 다시. 저는 지금도 이해할 수 없는데 도대체 철학을 왜 공부해야 되는지 저는 아직도 모르겠어요. 심지어는 신대원에 입학을 했더니 어떤 과목 시간 안에 여러 철학자들의 논리들을 배우더라고. 물론 그 철학의 논리를 뛰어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배우는 거지만, 누가 무슨 얘기를 했고, 우리가 소위 말해서 공자가 무슨 말을 했다, 뭐 누가 어떤 학자가 이런 얘기를 했다, 어떤 철학자가 뭐 소크라테스가 뭐 어쨌다는 둥, 그거를 도대체 내가 왜 배워야 되나? 그리고 시험 시간에 그걸 외워서 써야 돼. 저는 복잡했습니다. 심지어는 제가 말을 만들어서 썼는데도 점수를 받은 적이 있어. 그랬더니 교수님이 하는 말, 그게 철학이라는 거예요. 이게 말이야 뭐야 도대체. 그래서 아무튼 여러분, 철학과 지혜는 다른 겁니다. 결론적으로 이 지혜는 뭐냐면 세상을 이길 수 있을, 세상의 모든 것을 초월하는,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최고의 기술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지혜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말씀을 통해서 알게 하는 기술은 이런 거예요. 이거 공부해서 되는 거 아닙니다. 말씀 암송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야. 물론 말씀 암송을 통해서 어떤 순간 그 내 가슴 속에 새겨진 말씀 한 구절이 분별을 하게 하기도 하지만 암송했다고 다가 아니잖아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평생 처음 말씀 암송해 본 게 뭐라고요? 잠언 십육 장 몇 절? 구 절 시작. 크게 시작. 사람이 마음으로 하는 게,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자는 여호와시니라. 이거 처음 암송한 거 가지고 내가 평생 써먹잖아요. 지금 내일 모레 오십이 다 됐네 써먹잖아. 중학교 때 외운 거 아직도 써먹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한 구절이 나를 살게 하더라 이 말이에요. 헛된 길로 가지 않고 어느 순간 아, 나 이거 틀렸구나, 바른 길을 가게 하거나 깨닫게 하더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깨닫는 말씀이 너무 중요해요. 지혜는 다른 게 아니에요. 깨닫는 그 말씀이 오늘 오전 오후 예배 가운데 여러분들 심령 속에 새겨진 그 말씀이 지혜예요. 그 말씀을 가지고 분별하는 거예요. 그 말씀 붙들고 이번 한 주간을 살아내는 겁니다. 오늘도 이 지혜의 말씀이 우리 안에 넘쳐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훈계를 알게 한다는 거예요. 오묘한 말, 우리가 깨달아야 할 그 오묘함이 뭐냐? 훈계를 알게 합니다. 이 절 말씀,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한다.
훈계라는 말은 징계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경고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가려고 하는 것을 바로 잡아준다는 거죠. 이거는 분별과는 조금 다른 이야기일 수 있어요. 분별이 안 돼. 누군가는 저 사람을 잡아줘야 될 필요가 있어. 그때 하는 게 뭐야? 훈계입니다. 훈계. 누가 봐도 저 사람 지금 기도해야 되는데 기도를 안 해. 그때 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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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다가 말을 하는 거예요. 처음엔 그냥 지켜봐요. 하나님도 처음에는 내버려 두십니다. 내버려 둬. 근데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깨닫고 돌아오는 것이 중요한데, 하나님이 내버려 두신 이유는, 그래, 그럼 네 뜻대로 살아봐. 어디까지 가서 끝을 보고 돌아오는지 그래 한번 살아봐라. 그래서 로마서를 우리 과거에 공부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리는 최고의 징계 중에 하나는 내버려 두심이에요. 하나님의 무관심입니다. 가장 신앙생활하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두려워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무관심이에요. 하나님의 관심 속에서 때로는 지독하리만큼 나에게 채찍을 하고 훈계를 듣게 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고 은혜라는 것을 그때는 깨닫지 못한단 말이에요. 집에서도 우리 자녀들이 부모의 잔소리 듣는 걸 좋아합니까? 저도 누가 저한테 지금 잔소리하면 잔소리 듣기 싫어요. 근데 잔소리와 훈계는 전혀 다른 이야기잖아요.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하는 훈계, 영적인 채찍질, 영적인 경고, 이것은 내 영혼에 죽고 사는 문제예요. 다시 말하면 죄악으로의 탈선을 막아주는 장치가 뭐냐? 훈계입니다. 훈계. 이 기준이 명확하게 설정돼 있지 않으면 뭐 어른이라고 해서 어린 자녀라고 해서 차이가 있는 것이 아니에요. 어렸을 때 자전거를 타고 가다 보면, 처음 자전거 배울 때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누군가는 뒤에서 잡아주고 때로는 시범을 보여주고 이렇게 하잖아요. 자전거를 탈 때, 두 발 자전거를 탈 때 타자마자 자꾸 넘어지려고 할 때 뒤에서 처음 배울 때 그렇잖아요. 야, 넘어지려고 하는 방향으로 핸들을 같이 틀어줘라. 그리고 페달을 계속 밟아주면 그때, 그때는 몰랐는데 이게 이제 가속도가, 중력 가속도가 붙으면, 아, 중력 가속도가 아니지. 가속도가 붙으면 원심력에 의해서 자전거가 이렇게 넘어지지 않고 쭉 돌아가는데, 우리는 조금만 기울어지면 자빠질 것 같으니까 넘어지고 넘어지고 스톱하고, 계속 뒤에서 야, 계속 페달을 밟아, 핸들을 넘어지는 방향으로 꺾어. 운전 연습할 때 특히 그렇죠. 끼어들기 할 때 어떻게 해야 돼? 끼어들기 할 때, 차선 바꿀 때, 하면아 면허증을 지금 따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돼? 속도를 줄이면서 차선을 바꿔요? 아니면은 옆에 오는 차보단 조금 앞서면서 바꿔야 돼?
상식적으로 뭐가 더 안전한 거예요? 옆에 오는 차와 부딪히지 않으려면. 그러니까 옆에서 운전하는 강사가 옆에서 뭐예요? 핸들을 잡아주면서 계속해서 코칭을 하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계속 그 작업을 하시는 거예요. 계속 그 작업을 하시는 거예요. 야, 지금 가면 그거 안 된다. 조금 더 직진이다. 지금 멈춰서면 안 된다. 조금 더 기도해야 된다. 조금 더 가면 그거 돌파한다. 뛰어넘는다. 근데 우리는 계속 그것을 듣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가르쳐주시는 강사 말대로 그냥 붙잡고 가기만 하면 되는데, 할 줄 안다고 어디서 어설프게 본 거 가지고 딱 창문 열고 한 손 딱 올리고 운전 딱 하고, 꿈에서나 그렇게 하시고 운전을 절대로 운전 그렇게 배우면 안 돼 하면 큰일 나는 거예요. 유튜브에 보면 재미난 영상들이 막 있어요. 한쪽 손 올리고 운전을 한 손으로 하는 것이야 하면서 막 이렇게 하는데, 그렇게 처음부터 운전을 그렇게 배우면 돼요, 안 돼요? 큰일 나는 거예요. 범퍼카가 아니에요, 자동차는. 찬이야. 범퍼카가, 찬이가 옆에 앉으면 저 운전 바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소리를 자주 한단 말이에요. 제가 맨날 하는 말, 해봐라 그래. 여기 운전석 앉아봐. 차가 앞으로 가나 뒤로 가나 해봐라 네가. 쉬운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옆에서 반드시 가르치는 자의 소리를 듣고 주행을 해야 돼. 하나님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실 때는, 때로는 나에게 혹독하리만큼 채찍을 가하실 때는 그것 때문이에요. 우리 살리려고. 그 길 벗어나면 죽기 때문에. 지금 예배 드리지 않으면 그 영혼 죽기 때문에. 지금 나와 기도하고 부르짖지 않으면 그 영혼 지옥 가니까 하나님이 매를 때려서라도 우리의 죄악에 대한 탈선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그런 죄악을, 죄악으로부터 우리를 지키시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편 백십구 편 십일 절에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우리가 죄 짓지 않고 범죄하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 떠나지 않기 위해서 오늘도 다윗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가슴 한켠에, 한켠이 아니야, 우리 가슴 중심에 완전히 새길, 새겨버릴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오늘 여기까지 세 번째까지 하겠습니다. 원래는 다섯 번째까지 해야 되는데 세 번째, 오묘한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깨달아야 될 말씀이 뭐냐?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한다는 거예요. 이 절 끝에 보니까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여기서 깨닫게 한다는 것은 지각력이에요. 지각력이 있고 무언가를 간파한다. 그리고 통찰력을 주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씀이 내 가슴에 새겨지는 순간 어떤 구체적인 뚜렷한 분별력으로 그것이 나타나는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밤길을 가는데 누가 봐도 저쪽으로 가는 길이 위험한 길이고 조금 더 여기는 사람들이 많이는 많이 다니는 환한 길이라고 칩시다. 그럼 여자분들 어두운 밤길을 가다가 사람들이 많이 다니고 환한 길로 몇 발자국 조금 돌아가더라도 그 길이 편한, 그 길이 나을 것 같으세요? 아니면 깜깜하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막 지나가면 이제 어디서 뭐 튀어나올 것 같은 그 길로 가야 된다는 생각이 먼저 드실 것 같으세요? 안전한 길, 편안한 길, 당연한 거 아닙니까? 어떤 그런 하나님의 구체적인 그 순간순간에 결정을 지어야 할 그 순간순간에 바른 통찰력으로 그것들을 뚫어버린다는 얘기예요. 그런 문제 한계점들을 말씀으로 뚫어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한다는 것은 일 차적으로는 우리가 성경에 기록된 말씀이고, 두 번째는 기록되지 않은 말씀인데 내가 삶 가운데 뭔가를 분별해서 그 문제를 뛰어넘어야 할 때 있잖아요. 그때 필요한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적인 강력한 힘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안에 말씀이 쌓여진 것만큼 우리가 반응하는 거예요. 내 안에 말씀이 새겨진 것만큼 분별하고 성경에 기록되지 않은 것, 성경에 있는 것은 성경대로 행하면 되는데 성경에 없는 거 있잖아요. 하나님 왼쪽으로 가야 됩니까? 오른쪽으로 가야 됩니까? 근데 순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묵상하다가 야, 왼쪽이다. 그런 거예요. 우리, 우리 교회가 이곳으로 이전, 이전해야 될 때, 작년 십일월에 처음 이 이야기를 백 목사님에게 들었을 때, 아까도 제가 잠깐 나눴지만 그때는 막연한 이야기였잖아요. 막연한 이야기. 그래서 하나님은 아닙니다. 지금은 아니에요. 뭐 상황적으로도 그렇고 아닙니다. 시간이 쭉 지나고 어떤 또 적절한 시기가 됐을 때 하나님이 또 한 번 이야기할 때, 또 한 번 그 이야기가 귀에 들릴 때, 또 하나님 앞에 묻는 거예요. 그래서 가끔 중요한 일들을 결정하고 행할 때 제가 여러분들과 의논도 하지만 가정에서 집에서 가끔 저랑 제 아내가 같이 기도하면서 기도한 이후에 딱 어떤 일들에 대한 이야기를 딱 나눌 때 하나님이 마음을 하나로 딱 동하게 하실 때가 있어요. 그러면 두말할 것도 없이 그게 정답인 거예요. 어떤 신비적인 거를 뭐 점쟁이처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는 없는데 기도하다가 주시는 감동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저분에게 구제를 해야 됩니까? 예전에 저희 교회 저쪽에 있을 때 어떤 모르는 분이 주중에 전화가 왔어요. 여자분이에요. 구갈동 저 권사님 아실 거예요. 예전에 일하는 사업장 그 위에 공방처럼 하고 계신 어떤 여자분이 전화를 하셔가지고 우리 교회 어떤 물건을 섬기고 싶다는 거예요. 전도 물품처럼 본인이 다 수작업으로 뭐 컵 받침대도 만들고 뭐 냄비 받침대도 만들고 다 만든 거를 가보니까 이만큼 쌓아놓고 계셔요. 그 주중에 한번 그걸 가지러 오래요. 그리고 제가 처음에는 분별이 안 됐어요. 어떻게 우리 교회를 알고 전화하셨어요? 인터넷 찾고 전화했대. 인터넷에 검색하면 우리 주, 교회 주소는 나오도 전화번호는 안 나오는데 어떻게 전화를 하셨던, 참 신기해. 그렇게 알고 전화하신 분들 보면 정말 신기해. 그래서 제가 그 다음날 제 아내한테, 그분 여자분이니까 아내한테 이분 이렇게 전화가 왔는데 전화 좀 해봐라. 전화해보고 나랑 다시 대화하자 그랬어요. 근데 마음이 편치가 않아. 가보긴 가야 되겠는데 편치 않아. 교회를 섬기겠다고 하는데 우리가 막무가내로 또 매몰차게 그럴 수도 없어. 그래서 그 다음 날인가 다다음 날인가 약속을 잡고 아내와 함께 일단 갔어요. 가면서도 그런 얘기를 했죠. 편치가 않다, 마음이. 가서 보니까 그분 마음 자체가, 얼굴 자체가 어두워. 심령에 문제가 있어. 하루인가 이틀, 어쨌든 그 물건을 주시겠다고 해서 이만큼 갖고 오긴 했어. 어떻게 처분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그러고 나서 하루인가 이틀 지나가지고 제 아내한테 전해가지고 돈 빌려달라고. 맞죠? 돈 빌려달라고. 돈을 빌려주기 싫어서가 아니라 일단 일 차적으로 교회를 너무 우습게 알았고, 목사와 사모가 처음 만난 그 자리에서 저희가 그래서 그 물건을 그냥 받고 오진 않았어요. 제 기억으로는. 그냥 주신다고 한 거를 교회 전도 물품으로 쓰라고 주, 주는 건데, 다른 데 같았으면 제가 그냥 갖고 왔는데 안 되겠더라고. 그래서 그 물건을 받긴 받되 어쨌든 감사하다 하고 헌금을 심고는 왔어. 근데 그러고 나서 그 다음 날인가 또 돈을 빌려달라고 전화를 한 거예요. 제가 그 교회를 다닐 수도 있고 뭐 어쩌고 막, 그러니까 개척교회이기 때문에 성도 한 명이 온다는데 처음에는 마음이 이렇게 갈 수 있잖아요. 근데 아닌 건 아니에요. 근데 이거 성경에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오잖아요. 그럼 뭐 해야 돼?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묻고 구해야 되겠죠. 이것이 명철의 말씀인 거예요. 이것이 명철의 말씀이에요. 이해가 되십니까? 아마 제가 이렇게 지금 간증을 짧게 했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살아오면서 수도 없이 이런 일들이 있으셨을 거예요. 그때마다 아, 나는 몰랐는데 아, 그때 내가 이렇게 기도하고 분별했던 게 하나님 주신 지혜의 명철이었구나 깨닫는 거예요. 이것이 잠언의 말씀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깨달아야 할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이번 한 주간도 분주하게 여러분 살아가실 겁니다. 날씨가 많이 더워져서 또 어쩌고 저쩌고 이런저런 핑계로 분주하게 살아가실 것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 놓치지 말고 살아야 될 것이 뭐냐면 바로 이 지혜의 말씀을, 말씀 한 구절을 내 가슴에 새기는 거예요. 그래야 새겨진 말씀만큼 내가 분별하고 깨달아진 말씀만큼 내가 믿음으로 반응할 것이고 깨달아진 그 말씀의 분량만큼 어떤 상황을 돌파하게 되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다음 한 주간 또 모여서 우리가 식사하고 교제할 때 우리 한명자 집사님처럼 이런 간증들이 그냥 막 빅토리가 쏟아져 나오고 구름이 빅토리라자. 구름이. 이거는 우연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이미 보게 하신 거예요. 교회의 승리가 됐던 집사님이 어떤 영적인 문제의 승리가 됐던 하나님이 응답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마침 믿, 믿음의 친구가 한 명 있었는데 그분도 믿어지셨다잖아요. 나도 믿어 그러셨다잖아요. 저도 그 상황을 보지 않았지만 집사님이 딱 금요 예배 끝나고 말씀하실 때 가슴이 두근두근 하더라고요. 하나님이 그렇게 일하십니다. 하나님이 알게 하십니다. 우리 오묘함의 비밀을 깨닫고 한 주간 다음 주에 모여서 그런 간증들을 나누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